One, two, one, two, three, four. One, two, three, four.
컴퓨터나 게임기가 없었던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 그리고 엄마, 아빠의 어렸었던 시절에는 무엇을 하고 놀았을까요? 그때는 갖가지 놀이가 많았답니다. 공터 구석에서 흙이나 모래로 집짓기 놀이도 하고 줄넘기, 제기차기, 고무줄놀이, 구슬치기, 딱지치기, 술래잡기, 자치기, 사방치기 등이 있었고 노래 부르며 고무줄 넘는 놀이를 하며 짓궂은 사내 아이들이 줄을 끊어 해방을 놓는 경우도 있었죠. 살기 힘든 시절이라 뜀을 뛰면 배가 쉽게 꺼지거나 뛰지 말라고 야단치는 어른들도 있... 그래도 온종일 놀다 보면 어느새 해는 서산으로 넘어가고 하루에는 너무 짧게만 느껴졌죠. 배가 출출해지는 해 질 녘에 먹는 저녁밥은 그야말로 꿀맛이었습니다.
기영아 놀자.
네.
기영아 놀자.
어? 경주다. 아, 아 많이 먹었다. 아우 배불러. 상추 많이 먹었다.
기영이 오늘 푹 잘 자겠구나.
가위바위보!
이겼다. 내가 술래다.
야옹 그냥.
기영아, 경주야.
기영아, 우리 숨바꼭질하자.
그래, 재밌겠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해질녘이 되면 주로 숨바꼭질 놀이를 합니다. 주위가 어둑어둑해지면 숨기 좋은 환경이 되기 때문이죠.
잠깐!
그럼 뭐가 보이나?
보인다, 보여. 흐흐, 흐. 음, 참나, 벽에 자네. 좋아.
가위바위 보.
가위바위보!
으앙.
준이가 술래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찾는다.
히히. 난 못 찾을 거야. 왜냐? 집으로 가니까. 히히.
구십칠, 구십팔, 구십구, 백. 어디 어디 숨었니?
히히히.
어, 거기서!
히히. 찌꽁 우히.
어우, 숨차.
히히히히. 여기 숨은 줄은 모를 거야.
얘들아, 어디 숨었니? 야, 조승이가 비겁하게.
맞아. 찌꽁 우히. 맹구야, 어디 숨었니?
어?
찾았다, 안녕.
들켰다, 한번.
내가 먼저
찍어.
야옹.
얘들아, 어디
바위
뭐?
숨었니?
가위 바위 날 찾고 있겠지?
히히히히. 멍청이들,
가위 바위 보 가위 바위 보.
얘들아, 아!
우와. 자, 나는 몰랐지.
형철아, 너 그런 식으로 숨다니 비겁해.
나는 몰랐지.
나 갈 거야. 치.
음. 경주야, 같이 가. 나와라. 못 찾겠다. 깨꼬
깨꼴, 깨꼴. 날 찾는다고? 깨꼴, 깨꼴, 깨꼴.
이 녀석 집에 갔나봐. 이제 집에 가보자고.
기영아, 나와라.
기영아, 나와라.
뭐? 기영이는 너희들과 놀았잖아. 뭐라고? 그럼 이 자식이 어디를 간 거야?
그날 밤 온 식구들은 기영이를 찾아냈지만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벌써 통금 시간이에요. 어차피 통금 시간이라 아무도 움직이지 못해요.
그때 밤 열두 시 새벽 네 시까지 통행금지 시키는 이른밤 통행금지 시간이었습니다. 그런데 대체 기영이는 어디로 사라진 걸까요? 정말 나쁜 사람에게 납치라도 당한 걸까요? 다시 숨바꼭질 놀이할 때로 돌아가 볼까요?
오십사, 오십오, 오십육.
히히, 어디 숨을까?
어, 옳지.
구십칠, 구십팔, 구십구, 백 찾는다. 어디 어디 숨었니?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킥킥.
어디 어디 숨었니? 꼭꼭 숨어라.
드르렁.
아저씨. 아저씨.
자, 내 새 차야. 시동아 걸려라. 부릉부릉부릉 부르르르릉. 왔어요.
여보, 저녁은요?
어, 친구랑 식당에서 같이 먹었지.
어? 아, 못 찾지? 헤헤, 어?
어?
어머, 어? 어떻게 된 거지?
아니, 너 지금 어째서 저 통속에서 나오는 거야, 응?
근데 여기 어디예요?
어디긴 수원이지.
수원이요? 아우, 내가 통속에서 잠이 깊이 들었나?
상추 많이 먹으면 잠이 온단다.
이거 내 거야. 아, 그렇게 된 거구나. 어머, 벌써 통금 시간이네. 어차피 이렇게 된 거니까 우리 집에서 자고 내일 아침 일찍 가거라.
그래, 아침에 그중에 볼일도 있고 하니까 내가 데려다 주마.
네, 죄송합니다. 이날 기영이는 맘씨 좋은 아저씨 집에서 잠을 잘 자고 식구들이 모두 뜬 눈으로 밤을 새웠죠.
땡구야, 너 눈이 왜 그러냐?
뜬 눈으로 밤을 새우는 중이야.
다음날 아침 기영이는 무사히 집에 올 수 있었습니다. 물론 꾸지람을 아주 많이 해야 했지요. 여러분 상추 많이 먹어보세요. 정말로 잠이 쏟아질지 모른답니다.
드르릉 드르릉. 아우, 졸려잉.